이번에 영상 찍을 거는 일격 스커 하브 체감이랑 이번에 좀 뜨고 있는 일싸 이청 이 빌드 체감이랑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일격 스커 하브 체감. 일단은 말이죠. 제가 첫 주차에는 첫 주차, 첫 주차 데이터 쌓기용으로 데이터 쌓기용으로 기습을 더밧으로 바꿔서 뭐 일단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근데 첫 주차 때도 느꼈지만은 어, 백 어택 치는 게 너무 쉬워. 그래서 이 주차 때, 이 주차 때는 다시 더밧을 기습으로 사용을 하면서 원얘기 추아 이렇게 채용을 했습니다. 보스 패턴, 아까 백 어택이 쉽다고 했는데 왜 쉽냐? 보스 패턴이 너무 어, 보스 패턴 전조가 너무 확실하다. 파악하기가 너무 쉬워. 전조가 너무 확실해가지고. 그리고 역시나 백안전 패턴이 많다. 가 백 어택 치기가 너무 쉬웠다. 근데 이넴 때 그 이넴 아브 상대할 땐 그 가드 패턴으로 인해서 강제적으로 백헤드 고정하는 건 좀 불쾌했다 정도. 그 정도가 있고, 또 뭐 스커가 제가 봤을 때는 이막에서 안 좋기는 안, 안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. 무력고요, 파괴 고요. 어, 딜도 요번에 버프를 먹어서 솔직히 말해서 사람 구실 정도, 사람 구실? 약간 사람 구실 정도에 미, 못 미치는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는 어쨌든 그냥 일 인분은 한다. 일 인분 정도는 한다. 그래서 스커가 음악에서는 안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무난무난하다. 그냥 무난초. 그냥 무난하다. 자, 그리고 요 정도가 그냥 일격스커 하브 체감 정도인 것 같고 더 말할 게 없는 것 같은데, 그냥 핵심은 기습 빼지 마세요. 기습을 절대 빼지 마. 기습은 무조건 채용해야 돼. 자, 그리고 일싸 이청에 대한 나의 생각과 체감. 아, 이게 좀 중요한데, 이게 좀 중요해. 많이 중요해. 일단은 절대 이, 이 빌드에 대해서 비하하려는 의도가 없다 라는 사실. 자, 그리고 단순히 체감 및 개인적 생각을 말하려는 거다. 또 연구는 무조건 개-, 제가 처음 말할 거는 일단은 어... 이 빌드는 스마게가 또 하지 않았다가 제 생각입니다. 제 생각. 음, 일단 첫 번째, 이 빌드가 의도한 빌드였다면 가시성 패치가 먼저 이루어졌어야 했다. 이게 맞죠? 무조건 이 빌드가 의도했다라면 가시성 패치가 무조건 먼저 이루어졌어야 됐어. 그리고 두 번째, 카운터나 카도 뭐 이러한 패턴들에 인해, 인해서 상황 변수에 인해서 상황 변수에 의해 사이클이 꼬일 수도 있는 빌드가 스마게 빌드를 스마게가 의도했다? 자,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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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말이 안 된다. 이건 진짜 말이 안 돼. 그리고 세 번째, 어, 악패 전에 악패 전 일격들의 울부짖음이 있었죠. 이동기의 이제 울부짖음이 있었음. 에 대한 울부짖음이 있었는데 악패 후 어? 이동기 쓸 수 있네? 하고 다라는 평가가 많았어요. 솔직히 말해서 이동기를 쓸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다라는 평가가 많았는데 갑자기 또 도약 패치 후 이동기 쓰지 마를 의도했다? 이게 말이 안 되지. 이것도 이것도 말이 안 돼. 이것도 진짜 말이 안 돼. 진짜 이거는 그냥 만약에 스마게가 의도를 했다 했, 했다 했을 땐 그냥 깨말못이야. 이거는 <laughs> 진짜 이건 말이 안 된다. 이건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. 자, 그리고 네 번째, 이동기 없죠. 그리고 특, 특수죠. 이동기 없고 특수저에다가 수급기 세 개가 노경면. 수급기 세 개가 노경면이고요. 심지어 쿨도 빨라서 자주 굴림. 그리고 아덴의 가시성도 없고, 아덴의 가시성도 없죠. 그리고 <laughs> 상황 변수에 따라 사이클이 꼬일 수도 있다. 근데 아 근데가 아니지. 여기서 또 깨달음 사 티어 메인인 십육 법을 쌓는 시간도 길다. 근데 이 모든 걸 종, 종합해서 뽑아내는 포텐셜이 이 정도? <laughs> 그냥 제가 봤을 땐 어 그냥 스커 이 자식 망가진 캐릭이다. <laughs> 진짜 진짜 이게 말이 안 돼. 이 이동기 없고 극, 극특에다가 수급기 세 개가 노경면에다가 심지어 쿨도 개빨라가지고 자주 굴리는데 아덴 가시성도 없고 상황 변수에 따라서 사이클이 꼬일 수도 있고 깨달음 사 티어 메인이 십육 법을 쌓는 시간도 길어. 근데 뽑아내는 포텐셜이 이 정도밖에 안 돼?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? 이거는 진짜 아, 말이 안 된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실전성이 좀 떨어지긴 한다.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실전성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해. 물론 물론 고숙련 기준 무한 사이클 굴릴 수 있어. 내가 해봤는데 어, 고숙련 기준으로 그냥 뭐 실수 없이 사이클 굴릴 순 있어요. 진짜로 굴릴 순 있어. 굴릴 수 있더라고. 제가 에기르 이번에 하브에서는 못 써봤는데 에기르에서 굴려봤고 베이모스에서도 굴려봤고 나머지 카멘 카멘 버스 할 때도 굴려봤고 굴려봤는데 그냥 굴릴 순 있어. 근데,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상황 <laughs> 변수에 따른 그 대처 능력이 너무 떨어져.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빌드는 솔직히 말해서 트, 퐁트님이 이 빌드를 그거 하셨죠. 발견하셨죠. 퐁트님이 개발한, 아, 퐁트님이 기발한 아이디어로 찾아낸 것이지 스마게가 의도한 것은 아닌 것 같다. 그러니까 스마게는 이거야. 도약을 열면서 우리가 이런 이런 방향을 제시만 해줄게. 우리가 방향성만 제시해줄게. 너네가 길을 찾아가라. 요건데 그 중에 찾은 게 이제 일사이청인 거야. 의도한 거는 절대 아니다. 의도한 것은 절대 X. 진짜 이거는 의도했으면은, 만약 의도했으면 그냥 <laughs> 생각 없어. 왜 생각 없, 없겠어? 이거 뭐 이거 어? 가시성 패치도 없고 이동기 없고 카운터 이런 거에 의해서 상황 <laughs> 변수에 의해서 사이클이 꼬일 수도 있고 말이 되냐고. 이건 말이 안 되지. 이거를 의도, 의도했으면은 진짜 이건 말이 안 돼. 이게 여기까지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, 체감. 어, 체감은 솔직히 말해서 어, 기존 사이클보다 센 건 확실하다. 이건 맞아. 이건 맞아. 물론 꼬임 없이 잘 굴렸을 때, 자, 만약에 한두 번 정도 꼬였다? 그냥 기존 사이클 쓰시면 됩니다. 이거는 제가 계속 굴려봤는데 한두 번 정도 꼬이면은 답이 없어. 기존 사이클이 더 좋아. 피면도 챙길 수 있잖아, 기존 사이클은. 그리고 생각보다 실전에서 굴려진다. 잘 굴려진다. 그 정도. 그 정도? 밖에 없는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서 어, 요번에 일사이청 체감 각이랑 일격 스커 하브 체감 썼는데, 아, 하브 체감 이거 추가해야겠다. 공팟 취업은 힘들다. <laughs> 아 진짜 공팟 취업은 힘들다. 정팟 가라 정도 말씀드리고 싶고요. 끝입니다.